쌍욕 먹겠는데?
어?
<laughs> 쌍욕 먹겠는데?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겨울방학만 되면은 대치 수성에서 항상 열리는 특강이 있어요. 막판뒤집기.
음, 따라, 따라, 따라 많이 다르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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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여러 가지가 하는데 특징이 이거예요.
네. 어.
사 주에 세 학기를 나갑니다.
네.
중등 세 학기를 사 주에 나가고 하루에 여덟 시간씩 매일 하고, 주말에는 어, 월화수목금 일주일에 다섯 번 오고 하루에 여덟 시간씩 공부해요.
월화수목금 가죠.
이런 수업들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떤 장단점이 있을지, 들어서 효과가 있는지, 이거 완전 사기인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학원에서 이게 절대 없어질 수가 없어요.
그럼요. 아, 절대 못 없어져요.
네. 음. 왜, 왜 그러죠?
일단 기본적으로 매출을 많이 채워주시고요. 어, 네.
돈이 돼요. 돈, 돈, 돈.
그리고 어머님들 수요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건
무조건 예약. 그, 뭐, 열리면 무조건 완판이에요, 이거는.
네.
네. 뭐, 팔릴까, 이 걱정을 하지 않는 방특 상품이고, 이거 돈이 된다. 애들한테 효과가 있다, 없다. 결론부터 바로 말씀하시죠.
아, 전 완벽하게 반반이라고 생각해요. 음. 따라오는 친구들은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어, 대신 후속 과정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 아닌 친구들한테는 정말 돈 낭비, 시간 낭비인 거죠.
음. 음. 그럼 보통 이걸 듣는 친구들은 뭐 크게 두 부류라고 생각을 하는데, 빠르게 복습하는 애들, 선행이 안 나가 있어서 이걸 진짜 선행 속도를 빨리 올리기 위한 두 가지라고 보는데, 네.
네. 네. 빠르게 복습하는 친구들한테는 저는 크게 추천해주고 싶진 않아요. 빠르게 선행을 나가야 하는 친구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수업인데, 대신 전제 조건이, 저는 제가 상담을 하면서도 어머님들한테 혹은 아이한테 꼭 얘기하는데, 음.
음. 음.
어머님 의지로 그 수업에 넣지 마라. 진도가 우리 아이에게 진도가 쳐졌다고 이 수업을 찾아오셨으면 그냥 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분명히 집에 가서 아이가 하겠다는 의지가 있다, 있을 때, 아이가 꼭 하고 싶다고 할 때만 그 수업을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음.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을 때 할만한지 버거운지, 아니면 본인이 더 의욕적으로 나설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추가 수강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그게 없다면 아무 의미 없는 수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죽기 살기로 할 각오가 돼 있어야 되고, 실제 시작하면은 죽기 살기로 해야 돼요.
네.
여덟 시간 수업하고 와가지고 세 시간, 네 시간 과제가 나와도 할 각오가 있어야지 할 만한 수업이지, 그 각오가 없으면은 사실은 들어가면 안 되는 수업입니다.
네.
그냥 시간 낭비, 돈 낭비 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 있죠.
보통 그런 수업을 하면 급하게 막 진도를 나가기 때문에 부족 부분들이 생겨요. 근데 그 부족 부분들이 생기는 걸 분명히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분명히 그 다음 진도 수업을 그 특강을 해주신 선생님이 그 다음 수업을 진행하실 때 그 수업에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그게 아니면 들으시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 특강 이후 후속 과정을 수업을, 특강을 수업해준 선생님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최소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이 친구들을 그대로 끌고 가야지, 내가 수업하면서 이 친구가 뭘 이해를 잘 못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 구멍이 있었는데 내가 수업 전체에서 조금 가볍게 다룬 부분이 뭐였는데를 알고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걸 메이크업을 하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잠깐 대치동 올라와가지고 방특으로 이거 사 주 듣고 내려가서 또 다른 선생님한테 수업 들으면은 구멍이 남은 채로 나중에 이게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아니면 그 수업이 마무리될 때 반드시 그 선생님에게 어느 어느 부분에서 어디 어디가 뭐 부족했다 혹은 뭐 했다는 사실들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선택이에요. 무조건 나쁘다, 무조건 좋다 이런 거 없다고 봅니다. 케바케고, 어, 애들마다 다를 텐데 각오가 돼 있어야 되고 꼭 후속 과정을 특강을 했던 선생님이 해주셔야 된다.
네. 네.
그래야지 메이크업이 되면서 구멍 없이 진행될 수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